우리 계속해서 요한계시록 오늘 마칠까 했는데 좀 내용이 조금 길어져서 다음 주 한 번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이가 지금은 이제 대학생이지만 중학교 때쯤인가 이제 성경을 읽으라고 했더니 좀 읽었습니다. 그러다가 성경 중에 네가 제일 좋아하는 데가 어디냐? 요한계시록이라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무슨 요한계시록을 좋아하냐? 그랬더니 팬터시 소설 같아서 굉장히 재밌다고. 용이 나오고 짐승이 나오고 하니까 근데 뭔지는 전혀 모르면서 그런 게 나오니까 막 뿔이 달리고 뭐 이러니까 굉장히 좋다 재밌다 뭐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요한계시록이 우리가 잘 알듯이 그렇게 쉬운 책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이런 이단들, 특히 이런 신천지 같은 이단이 바로 이런 책을, 요한계시록 같은 책을 가지고 우리를 현혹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세 가지 질문을 다뤘고 오늘은 또 네 번째 질문. 요한계시록 12장에서 박해당하는 여자가 누구인지 아는가? 요한계시록에 대해 생소한 성도들이 이 질문을 받으면 당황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 여자라고 나오는데 이 여자가 누구냐? 많은 경우 이 성도들은 정통 교회에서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배운 적이 별로 없고 또 이걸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1절과 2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오늘 12장 1절과 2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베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정통교회 해석에 따르면 이 박해당하는 여자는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가리킵니다. 교회를 가리키는 그러한 상징적 표현입니다. 우리 그 5절도 보십시오. 5절. 네, 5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러나 여자가 아들을 낳았다. 그런데 그러나 신천지는 예수를 낳은 것이 그 동정녀 마리아이기 때문에 이 아들이라는 것은 분명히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현인데 교회가 예수님을 낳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언뜻 들으면 참 맞는 말 같습니다. 게다가 본문의 여자는 광야로 도망가는데 교회에는 다리가 달리지 않았으니까 광야로 도망갈 수도 없다고 주장합니다. 황당한 주장인데 6절도 보십시오.
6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신천지는 이 요한계시록 12장을 문자적으로 읽고 이 말씀이 이치에 맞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른 것은 우리가 그동안도 쭉 살펴봤지만 허황될 정도로 영적인 해석을 막 하면서 특히 자기네 신천지에다가 갖다 붙이는 그런 해석을 막 하면서 이런 것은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게 자기들 마음대로이고 이 기준이 없습니다. 어떤 것은 문자적으로 하고 어떤 것은 또 자기네 영적으로 그렇게 하고, 이 신천지는 이 여자가 영적 자녀를 해산하는 여자로서 자기네 그 이전에 그 신천지 전에 있었던 장막성전 유재열이라는 그러한 사람을 비유한다고 그렇게 또 갖다가 연결을 시킵니다. 그게 왜 그렇게 연결이 됩니까? 지금 요한계시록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1세기에 쓰인 건데 지금 AD 한 뭐 90년, 95년 뭐 그 정도인데 그 1세기 말에 쓰인 그 책이 그 책에 20세기 말에 나오는 유재열이라는 사람을 가리켜서 미리 그거 딱 써놓고 예언을 했겠습니까? 그것도 한국에서. 지금 그쪽 이스라엘 에베소니 또 이스라엘이니 이런데 유대 땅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무슨 한국 2000년 후에 한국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썼겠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아이는 누군가? 아이는 자기네 교주 이만희 총회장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장막 성전이라는 데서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자가 광야로 도망간 것은 물이 없는 곳, 광야니까 물이 없는 곳으로 갔다 그러면서 물이 없는 곳이란 무엇이냐? 바로 이 진리의 말씀이 없는 곳이다. 이런 식으로 또 해석합니다. 이에 대하여 자기들의 책자인 신천지 발전사라는 책자가 있는데 이 광야가 바로 이 필라델피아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참 너무 황당합니다. 지금 그 보수 신학교로 굉장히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그 신학교가 이 광야다. 1세기에 저 밧모섬에서 지금 나중에 20세기에 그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생각하고 광야다 그랬다니 참 황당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천지 발전사 책에는 유재열이라는 사람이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찍었다고 하는 그 사진도 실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리로 도망갔다. 그러니까 광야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갔으니까 즉 유재열이 저 필라델피아 저 웨스트민스터로 도망갔다는 겁니다. 신학교로. 그렇다면 이들의 억지 주장을 어떻게 반박할 수 있을까요? 첫째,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아내라고 비유된 동시에 잉태하지 못하는 여인으로도 비유되는데 여러 군데 나오는데 이사야 54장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또 이사야 54장 계속 읽어보면 둘째로 하나님은 구약 예언서에서 잉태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상태를 지적하신 후에 장차 회복의 때에 임신과 출산의 복이 임할 것을 예고하셨습니다. 이런 가운데 아이를 잉태하여 해산하는 것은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실 것을 뜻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제 장차 아들을 출산할 것이라고 또 이사야 66장 같은 데 보면 예고하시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 가운데 나타날 메시아의 탄생을 예언한 것입니다. 구약의 예언서는 많은 경우 이 그리스도 앞으로 올 메시아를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에 대한 탄생을 예언한 것입니다. 셋째로 이 정통교리에 따르면 교회는 시대에 따라 크게 세 종류로 구분되는데 구약교회, 신약교회, 그리고 종말의 교회입니다. 이 신약교회는 구약의 12지파를 계승한 참 이스라엘의 영적 12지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괜히 12명 택하신 게 아닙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그 12지파를 이제 대체하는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제 12 제자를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 이제 교회를 세울 것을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 요한계시록 12장 1절에서 해를 여기 아까 보면 해를 옷 입고 발 아래 달이 있으며 머리에 12별의 관을 쓴 여자는 해와 달과 별로 상징되는 이스라엘 12지파, 곧 구약의 그 선민 하나님의 백성을 품은 그러한 교회를 의미합니다. 이제 신약 시대가 되어서 그 교회로 이 12지파가 이제 교회로 새로운 공동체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구약교회는 다윗의 씨로부터 이 메시아를 낳게 됩니다. 넷째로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 역사를 이룬 교회는 신약교회이며 이 교회는 메시아가 부활 승천하신 이후 그분의 재림 때까지 성도로서 이 땅에서 환난과 핍박의 시기를 지내게 됩니다. 다섯째로 아이를 낳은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는 것은 박해받는 교회가 그것을 피하기 위해 흩어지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 신약 성경은 교회가 박해를 피하여 흩어지는 상황을 종종 묘사합니다. 우리 대표적인 것이 사도행전 8장 2절입니다. 보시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게 2절이 아니라 1절입니다. 1절. 그리고 그 다음 이렇게 흩어진 것에 대해서 또 다른 편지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야고보서 1장 1절 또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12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또 베드로 전서에서 그렇게 씁니다. 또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지금 다 흩어져 있다. 왜 흩어졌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야고보가 쓴 사람들은 유대인들인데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인데 지금 박해 때문에 흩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방인 크리스찬들에게 썼는데 그들 역시 지금의 터키 지역에 이렇게 흩어져 있다는 겁니다. 박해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신약 성경에서 교회는 당연히 건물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입니다. 지금 우리가 신약 시대를 계속 살고 있는데 자꾸 구약으로 돌아가려는 시도들이 종종 교회 안에서도 벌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자꾸 뭐라고 부릅니까? 이 교회를 교회당, 교회 건물을 가리켜 자꾸 성전, 성전 그럽니다. 그 성전이라는 것은 그 구약 예루살렘의 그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키는 말인데 그냥 단순히 거룩한 건물이다 하는 말은 맞지만 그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면서 자꾸 교회당을 성전, 성전 건축, 뭐 성전, 뭐 제1성전, 제2성전, 뭐 이름도 다 많이 갖다 붙입니다. 교회 어떤 큰 교회들 보면. 근데 그 예루살렘 성전을 생각하고 자꾸 성전자를 붙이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이 신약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자꾸 구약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건물이 아니라 자꾸 교회를 자꾸 교회당이 건물로 자꾸 생각한다면 우리는 자꾸 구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고 건물이 아니라 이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이 바로 이 교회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 크리스찬, 각 크리스찬이 성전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며 여러 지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은 모두 다 발이 있어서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 발이 있어서 어디로든 이동할 수 있기에 교회는 함께 모이는 교회와 또 세상으로 흩어지는 교회의 역할을 모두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고 또 훈련하고 봉사하고 그러면서 또 흩어져서 또 각자 또 거기서 살아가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런 역할을 우리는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또 여섯째로 여자가 광야로 도망한 것은 무슨 진리가 없는 광야, 물이 없는 곳, 진리가 없는 곳으로 갔다, 그게 아닙니다. 그런 식의 해석대로라면 하나님께서 그럼 이스라엘을 출애굽하게 하신 후에 광야로 보내셨는데, 광야로 인도하셨는데 그럼 그들을 비진리의 세상으로 인도하셨단 말입니까? 그 전혀 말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비진리의 세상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은 이게 말도 안 되는 해석인 것처럼 이 광야로 여자가 도망간 것이 진리가 없는 곳으로 도망갔다, 이것도 말이 안 되는 해석입니다. 그 예수님이 광야에서 또 40일간 금식 기도를 하셨는데 그럼 그것도 비진리의 세상에서 금식 기도하시고 시험 받으셨다는 겁니까? 그것도 역시 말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요한계시록 12장의 14절을 또 보십시오. 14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이 광야를 진리가 없는 곳이라고 한다면 여자가 비진리 속에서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 즉 1 더하기 2 더하기 반, 그러니까 3년 반, 3년 반 동안 양육받으면서 그렇게 그러니까 비진리 속에서 3년 반 동안을 양육받았으면 그 영이 죽어야 합니다. 그 3년 반이나 그렇게 비진리 속에 막 계속 갇혀 있으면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여자는 죽지 않고 오히려 보호를 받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 15절부터 17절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그러니까 이 여자를 오히려 이렇게 여자가 보호를 받지 않습니까? 또 아까 신천지 발전사라는 책을 이야기했는데 그 책자에 뭐 유재열이라는 사람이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사진을 찍었다고 이렇게 여기 신천지 발전사라는 책 44쪽에 나옵니다. 여기 이쪽에 좀 흐려갖고 잘 안 보이실 텐데, 그러니까 바로 지금 이 이야기를 설명을 써놓은 겁니다. 저기 보면 저기 가운데 서 있는 사람이 유재열이라는 장막성지의 유재열이라는 사람이고 그 신천지 전에 있던 그건데 이 사람이 거기 있었다고 이렇게 딱 나오면서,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여잔데 광야로 도망갔다, 즉 미국 필라델피아의 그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로 도망갔다. 이 사람이 거기서 사실 공부를 한 적도 없고, 게다가 더더욱 황당한 것은 자기네가 이렇게 책자까지 냈지만 이 건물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가 아닙니다. 그게 참 결정적입니다. 그럼 뭔가 그 다음 사진, 뉴욕의 패트릭 성당입니다. 여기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그 사람이 여기 와서 그 맨 저기 정문 보면 이 정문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거기 딱 서서 웃으면서 사진 찍은 건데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찍었다고 자기네 책자에까지 버젓이 내놓았으니 오류도 이런 오류가 어디 있습니까? 말이 안 되는데, 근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오 <laughs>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뭘 좀 알고 이렇게 대하면 정말 이게 허점투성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 전부 다 말이 안 되는 건데 모르고 들으면 혹하니까 우리가 좀 이렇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의 정체가 뭔지 아는가? 이런 질문을 하면 상당히 당황하게 됩니다. 우리 이제 요한계시록 13장 1절을 보십시오. 13장 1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신천지는 이 열 뿔과 머리 일곱 머리 짐승이 아까 그 유재열의 장막 성전을 무너뜨린 멸망자다. 그 멸망자가 누군가? 바로 청지기 교육원이다. 이러면서 그 청지기 교육원의 일곱 교단을 다스리는 일곱 목사와 그들에게 소속된 10명의 장로들을 가리킨다 하고 주장한다는 거 저번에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열 뿔과 일곱 머리는 유재열의 장막 성전을 무너뜨리는 과정에서 이미 성취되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은 신천지 외에는 그 누구도 받아들이지 않는 비진리입니다. 무슨 유재열이 뭔지 장막 성전이 뭔지 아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성취되었다. 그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첫째, 이 신천지가 주장하는 일곱 머리의 목자들은 일곱 교단을 대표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이 속한 교단도 각기 다른 일곱 교단이 아닙니다. 각 일곱 교단의 우두머리다 그러는데 일곱 교단이 아닙니다. 두 교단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명만 침례교 목사고 나머지 6명은 모두 같은 장로교 소속 목사입니다. 게다가 자기들이 발간한 아까 그 신천지 발간사 책자에 따르면 그 청지기 교육원에서 활동한 목사는 7명이 아니고 5명이었습니다. 자기네 책자에 5명이라고 내놓고는 그 일곱 머리가 일곱 목자들이다 뭐 이러면 이게 스스로 모순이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알고 보면 전부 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건데 모르고 들으면 이제 혹하는 겁니다. 둘째로 신천지가 주장하는 열 뿔의 실상 중 2명은 신천지로 흘러들어갔습니다. 신천지를 함께 시작했다고 알려진 어떤 라모 장로의 경우 첫 장막의 12장로 중 하나였다가 오모 씨가 세운 또 어떤 교회 10장로로 옮겨갔고 그 다음에 나중에 신천지 시작할 때 두 장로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10장로가 어쩌고 저쩌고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 10뿔 중에 그럼 2명이나 신천지로 들어갔다. 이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자기네 주장 자체가 벌써 틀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에서 말씀하는 일곱 머리 열 뿔 짐승에 대한 바른 이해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로 이 짐승은 천상에서 땅으로 쫓겨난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붉은 용을 닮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아까 12장의 3절을 다시 보십시오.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다음 이 12장 오늘 본문으로는 안 잡았지만 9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이걸 보면 분명히 마귀 또는 사탄이 있고 옛 뱀인데 그가 그의 사자들도 있다, 즉 천사들도 있다, 즉 타락한 그의 졸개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 짐승은 용에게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받아서 세상 왕좌에 앉아 통치합니다. 그 13장 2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그냥 보면 이 사탄이 그런 자기 권세를 그런 통치자에게, 짐승 즉 통치자에게 줬다는 겁니다. 셋째로 이 짐승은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며 자기를 하나님 또는 신의 아들이라고 자처합니다. 그 13장 5절 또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넷째로 짐승은 용에게 받은 권세로 성도들을 핍박하여 사로잡고 칼로 생명을 앗아갑니다. 그 뒤에 13장 7절과 또 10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이처럼 칼로 생명을 앗아가는 것은 칼을 무기로 삼던 로마 제국의 처형 방법, 대표적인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다섯째로 짐승은 자기에게 경배하도록 강요합니다. 13장 8절 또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 다음 여섯째, 짐승에게는 지난주에 우리가 봤던 것처럼 사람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면 짐승은 용에게 권세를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의 수다. 어떤 사람을 가리킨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겁니다. 짐승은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또 일곱째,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짐승의 이름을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바꾸면 666이라고 그랬습니다. 666. 13장 18절에 나오는데 이 모든 것을 정리해 보면 이 짐승이라는 것은 로마 시대의 용으로부터, 즉 사탄에게서 권세를 받아서 자기를 신의 아들로 높여 신상을 만들고 경배하게 하며 성도들을 핍박하고 칼로 죽이는 이 제국의 통치자, 황제를 가리킨다는 것이 너무나 분명합니다.
그의 이름은 반드시 게마트리아 방식의 수로 환산되는 헬라어나 히브리어로 되어야 하며 그 이름을 수로 바꾸면 666이 되어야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사람이 666의 비밀을 아십니까? 목소리 깔면서 666의 비밀을 아십니까? 라고 하면 뭐라 그랬습니까? 가짜다. 666이라고 해야지 666 하면 벌써 틀린 겁니다. 666이 아닙니다. 666입니다. 그런데 바로 네로의 이름이 계산해 보면 666이며 이 짐승의 정체는 네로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 당시 황제였던 도미티아누스 또는 도미티안, 이 제2의 네로라고 불리던 폭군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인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했습니다. 교회사가 유세비우스도 자기의 교회사 책에서 적그리스도가 도미티아누스 황제라는 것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또 여섯 번째 질문, 요한계시록 14장에 시온산이 어딘지 아는가? 라고 또 이 신천지에서는 질문을 합니다. 이 신천지는 정통교회가 시온산을 실제 산이라고 한다고 지적하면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시온산에 어떻게 다 같이 사느냐, 불가능하다. 그런 이유로 실제 산이 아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 시온산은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전이 세워진 바로 그 언덕, 그 산이 시온산인데 실제 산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거기 그 좁은 데에 이 많은 사람들이 다 같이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진리의 성읍인 자기들 신천지가 시온산이라는 주장을 하고 싶어서입니다. 그렇다면 요한계시록 14장에 나오는 시온산은 어떤 산입니까? 우리 14장 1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여기 시온산을 소개하면서 또 내가 보니라는 표현으로 시작합니다. 또 내가 보니. 이 요한계시록에는 하늘과 땅이 이렇게 서로 막 교차하면서 이 요한이 보는 환상의 장면이 바뀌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을 여기 그림을 보여주시면 이렇게 이 하늘과 땅이, 요한계시록에는 하늘 땅이 있는데 이렇게 여기 나오는 것처럼 1장에선 하늘의 환상을 보다가 그다음에 2장 3장은 또 땅으로 갔다가 4장 5장 또 하늘로, 6장은 땅으로, 7장은 하늘로, 이런 식으로 끝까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가 또 내가 보니 하니까 하늘이고 또 내가 보니 하니까 땅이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요한계시록의 그 구조입니다. 이때 이제 이렇게 장면이 전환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 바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가 이런 식으로 또 내가 보니 내가 보니 이것이고, 아니면 2일 후에 라는 표현도 씁니다. 2일 후에, 2일 후에. 아니면 이 두 가지를 또 합쳐서 2일 후에 내가 보니, 이렇게 세 가지 표현을 씁니다. 이것은 지금 현실 장소가 바뀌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요한이 지금 환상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 환상의 장면이 바뀌는 그것을 말합니다. 이런 흐름에서 보면 14장에 나오는 시온산은 이런 바다 짐승과 땅 짐승이 성도들을 핍박하고 미혹하는 그러한 13장에 나오는 현실 가운데 성도들에게 최후의 승리를 확신시켜주기 위해 보여주는 이 천상의 시온산을 말합니다. 우리 14장 2절을 보십시오. 14장 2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지금 우리가 여기서 거문고라고 번역을 했지만 이건 우리 한국어 성경이기 때문에 거문고라고 한 겁니다. 이스라엘 그 유대는 거문고가, 우리 한국식 거문고가 있겠습니까? 자기들의 수금인데 이제 그것도 이 요한이 자기가 이해하는 그 악기의 소리 같다, 그 비슷하다라고 한 것이지 딱 그게 있다, 그것은 아닙니다. 많은 물소리와도 같다, 큰 우레소리와도 같다. 그리고 이렇게 음악 소리가 들렸다는 겁니다. 음악 소리 같은 것을 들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천상의 그 시온산에는 즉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이 땅에서 영적 전투를 싸우는 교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이 로마 제국의 박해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인내하는 가운데 승리하여서 하늘에서 어린 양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여기서 요한이 기록한 것입니다. 우리가 매주 살펴보는 대로 이렇게 이제 조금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신천지 교리는 이렇게 허점투성이고 말이 안 되는 해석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말씀 위에 잘 서 있지 않으면 그런 허황된 주장 앞에서 머뭇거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말씀 위에 서 있어야겠습니다. 우리 1세기 성도들, 특히 요한계시록에 쓰여지는 1세기 말 당시 성도들은 극심한 박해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승리했습니다. 조금 전 우리가 부른 찬양곡 가사처럼 우리는 거룩한 성전에 계신 주님 앞에 서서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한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주 보좌 앞에 엎드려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땅을 떠나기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은데 이 땅을 우리가 먼저 떠난다면 우리는 먼저 천국에 가서 바로 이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함께 할 것이고, 이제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이 임하는 그 순간 우리는 새로운 몸으로 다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날을 바라보며, 그래서 이 천국에 가서 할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우리 천국에는 당연히 전도가 없습니다. 다 믿는 사람이니까 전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전도도 열심히 해야 하고, 그리고 또 천국에 가면 예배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이 땅에서 예배를 열심히 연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또 매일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가운데 승리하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